살찌는 음식들을 마구 드시거든.
여기가 덮이면 어쩌시려고.
곧 우리 차례 되겠다. 재미있을 것 같지?
시원하다.
눈이 푹신해서 정말 좋아. 완전 재밌지 않냐?
신난다. 한 번 더 타러 가자.
좋아. 아주 신났구나. 즐거워 보이네.
아, 그러게 말이야.
아, 참. 안 데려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뭐, 저 녀석들은 그렇다 치고.
자, 간다, 밀어놔. 아, 아, 잠깐만, 보라야. 밀면 어떡해. 미안, 미안.
미란이랑 보라까지 따라붙질 않나. 거기다가.
찾았다. 환상 속의 노천 온천. 그것도 남녀 혼탕이라네. 아, 아, 아. 꿈에도 그리던 남녀 혼탕 노천 온천. 이 몸을 기다리는 것. 아름다운 숙녀일까? 청순 가련한 소녀일까? 탐색. 응?
올리는 중.
음. 있구나. 뿅. 아짝시다. 살금살금 슬금. 엠? 아이고, 온천물이 참 좋습니다. 이렇게 같은 하늘 아래에서 설경을 바라보며 온천에 몸을 담그는 것도 인연이라면 인연이죠, 아가씨.
뭘 먹으면 좋을까? 전부 다 맛있을 것 같아. 우와, 이 문어빵 맛있다. 오징어구이도 괜찮은데? 난 구운 떡이 제일 좋더라.
좋았어. 하나도 빼지 말고 전부 먹어주자.
어허, 그 전에 퀴즈부터.
네.
파우더 스노우의 스키장 포장마차에 가장 잘 어울리는 메뉴는 무엇일까요? 일 번 군고구마, 이 번 구운떡, 삼 번 오징어구이, 사 번 문어빵.
파우더 스노우라는 게 뭔 소리냐?
밀가루처럼 고운 눈 말이야. 밀가루 눈? 밀가루는 밀가루, 밀가루. 아, 알았다! 사 번 문어빵이에요. 뭐? 어째서? 문어빵만 밀가루로 만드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름인 엄마랑 가끔 만들어 먹어요.
아.
밀가루 반죽에 문어만 썰어 넣으면 되니까 집에서 만들기 쉽지. 그렇구나.
이번 문제는 너무 간단한 거 아니에요? 베개 꽈야 제맛인데.
베베 꼬지 않아서 미안하게 됐구나.
<laughs>
그럼 나도 문제 하나 낼게. 그 중에서 박사님께 가장 잘 어울리는 메뉴가 어떤 거게?
어?
정답은 하나도 없다야. 살찌는 음식이니까.
그걸 지금 퀴즈라고 내냐?
어쨌든 퀴즈 맞췄으니까 사 먹으러 가자.
박사님 몫까지 우리가 다 먹어버리자. <laughs>
우리도 뭐 좀 먹을까? 어, 박사님 몫까지 맛있게. 장미랑 코난은 어떻게 할 거야?
네, 이건 찍고요.
나도 별로. 산책도 할 겸 마을 구경이나 좀 할래.
<laughs>
그럼 나도 코난이랑 같이 가야지.
안 돼요.
응?
박사님은 저랑 차나 마셔요.
으아!
북촌마을의 지도 말이니?
네. 그리고 댐 안내 책자 같은 것도요.
그래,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저기 지루야. 어? 그 스키장 문 닫았다는 소식 들었냐? 어, 나도 방금 알았어.